수요일입니다. 팔월 십구일 수요일 극악 영상입니다. 네, 오늘은 물원소 받는 날이죠. 여포, 소교, 델론즈, 아일린, 에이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원래는 제가 주로 가는 덱이 제이브죠. 제이브로 월, 하, 수를 다 클리어를 하는데요. 어, 대신 여포를 가져와 봤습니다. 예, 여포도 괜찮을 것 같아서 네. 플레이어 스킬은 공격형으로 이렇게 맞췄고요. 네. 리더도 공격형 그대로 진입을 하시면 되고요. 일 라운드 들어가시면 되게 아파요. <laughs> 제가, 제가 미리 한번 해봤는데 이게 그렇게 쉽게 깨지지는 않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침묵을 먼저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소교 관통으로 일 라운드를 마무리가 안되면 일단 반격을 하겠죠, 소-, 소교가. 호접지몽으로 백룡을 죽여야 되는데, 예, 이렇게 호접지몽으로 백룡을 죽인 뒤 나머지 캐릭을 마무리하시면 되고요. 시간이 조금 오래 가네요. 네, 이렇게 이 라운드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. 금강불개를 하는데요. 일단 협풍 백파로 딜을 좀 넣어줬고요. 에이스 스킬로 마무리를 줬습니다. 괜찮네요. 네, 순조로운 흐름 같아요, 보니까. 음. 이렇게 넘어가겠죠, 삼 라운드에. 야, 그거 쓰지 마. 야, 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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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여포 스킬로 삼 라운드에서는 선스킬이죠. 어, 딜이 안 들어가는구나. 몰랐어요. 네, 어, 딜이 안 들어가는군요. 사신 강림으로 침묵을 걸어줬고요. 면역이 있어서 침묵이 안 들어갔네요. 아니, 일단 나는 제일 백룡을 좀 빨리 잡고 싶은데 백룡이 안 죽어서. 아, 이거 이 라운드에 그걸 썼어야 됐네. 해풍벽파 말고, 음, 저거 있잖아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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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적, 적토.
적토 쓰고 삼 라운드에 혈풍 쓰고 다음에 적토 쓰면 되겠네요. 음. 네, 그렇게 스킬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보니까 저는 뭐 이렇게 대충 해서 클리어를 했습니다. 이 분 사십오 초. 네, 수요일 요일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